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정치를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십이월호 꼭 봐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평화를 사랑하는 남자 장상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아, 여러분 이번 시간은 계속되는 시리즈로서 이제 부대 이야기들을 나눠보고 있죠. 지난 편에 이제 대장정을 마쳤어요. 지상군에 대한 군단급 부대들을 쭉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이거 혹시 북한에서 교보재로 쓰는 거 아니에요?
예?
아, 대한민국 편지 확인한다고?
아, 이거는 이거는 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뺐지.
아, 그죠.
아니 그리고 게, 어차피 걔네도 아, 아, 다 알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죠.
네네.
예, 그거 모르면 말이 안 되고 우리도 다 알고 있는 거고, 뭐 나중에 혹시 시간 되면 뭐 구, 북한군 편을 해달라고
그렇죠.
그니까, 네네.
하는 말씀도 있는데, 뭐 저는 굉장히 하고 싶긴 한데 모르겠어요.
네.
딴 거 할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어딜 타격하면 좋은지.
네. 네.
뭐 그런 식, <laughs> 그런 것까지 <laughs> 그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고 싶은 데가 있어도 내가 여기서 얘기하면
아,
옹기를 버리죠.
안 되잖아. 그건 안 될
음.
아 또 그러네.
것 같고, 어,
예.
음.
뭐 북한군에 대한 그 편제와 그 부대 배치 이런 거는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지요. 그거는
음.
대단.
굉장히 아는 한 자세하게 얘기해 버려야지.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뭐 좀 뭐 재미스럽게 이제 시작을 했고요.
예.
어, 이번 시간은 왜 그동안에 그 좀 소개를 안 한 것들은 무엇이 있냐면, 사실 기능성 사단, 어, 저 기능화된
기능성 사단이요?
기능성 의류?
부대, 부대들, 예를 이를테면 뭐 특수전 사령부랄지 뭐
아, 네. 음.
음.
항공작전 사령부랄지 이런 거는 어, 고 특화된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어, 부대이고, 그런 거는 뭐 여러 가지 그와 관련된 그 무기 플랫폼을 이야기할 때 제가 수시로 이야기를 드렸었고 또 드리고 앞으로 드릴 거고, 그래서 어 일부러 뺐고요.
음.
주로 그 여러분들의 그 출신 부대별 기회를 갖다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해군, 해군에 대한 전체 편제를 해보고, 역시 해군 안에 속해 있죠.
어.
그 해병대에 대한 편제도 아울러서 어 한꺼번에 이야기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왜 해군 편제는 좀 간단하냐면, 육군은 단대호들이 막 그냥 복잡하잖아요.
어, 그렇죠, 그죠. 네.
그죠.
해군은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알기가 쉽고, 그래서 쭉쭉쭉 그냥 어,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음.
해군은 기본적으로 이제 작전사령부에 있는 그 어, 해군들, 그런 편제된 부대들이 작전을 위한 그 전투 부대들이죠. 앞서 그 지상군도 전투부대 위주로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그 위주로 어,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그 작전사령부 예하에는 일 함대, 이
일함대.
이함대, 삼함대.
함대, 삼 함대 이렇게 돼
그렇죠.
쉽다.
있는데요. 네, 아주 쉽죠.
쉽죠.
네.
예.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가요.
네.
네. 일 함대는 바로 그 동해 지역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음.
동해의 저 밑에 어디 어디까지를 커버하고 있는데 그건 말씀드릴 수가 없고, 그래서 일 함대의 모항은 동해항이죠.
음.
동의해줘.
네.
예, 동해항이고,
예.
동해라서 동해항이구나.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해상 전투단이라고 그래서 일함대의 그 전투부대는 일 해상 전투단으로 다시 예하 편제가 돼 있고, 그 일 해상 전투단 예하에 그 십일 전투전대, 십이 전투전대, 십삼 전투전대 이렇게 삼 개 전투전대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예전에는 그 전투전대별로 그 군함의 클래스 수준으로 보면 되는데 지금은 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음.
뭐 십삼 고속정 전대 이렇게 에, 불렸는데
음.
음.
그렇지 않고 이제 그런 고속정이니 뭐 구축함이니 호위함이니 이런 어, 용어를 다 뺐어요. 그리고 그냥 다 그냥 십일 전투전대 이렇게 에, 가볍게 부르고 있고요.
아. 어.
어, 그렇게 명칭이 바뀌었지만은 그 축은 맞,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 전투전대에는 어, 구축함 위주로 돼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한국형 구축함 이순신급이랄지 세종대왕급은 당연히 편제가 안 돼 있고요. 그거는 어, 별도 앞으로 소개해드릴 기동전단, 칠 기동전단에 배속돼 있고, 이 그 십일 전투전대의 그 함정은 주로 어, 구축급은 아니고 어, 호위함급들입니다.
광개토.
그래서 울산급, 그리고 어, 지금 현재 배치가 계속되고 있는 인천급, 그리고 광개토 대왕급 이렇게 에, 배속이 돼 있고요.
네. 어.
특히 광개토 대왕급 우리나라 세 척 중에 희한하게 일 함대만 두 척이 배치가 돼 있어요.
어, 옛날에 함대별 한 대씩 있었는데 몰았나 보네요.
음.
그게 참 오래됐죠. 그 그래서 그 양만춘함이 그 이 함대에 가 있었다가
어.
음.
다시 이제 그 사실 본래대로 돌아온 거예요.
아, 올라왔구나. 어.
왜냐하면 일 함대는 좀 함정들이 좀 클래스가 커야 됩니다.
저
그죠.
작전 지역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 광개토왕급이 두 척이나 그
원양이니까, 예.
음.
배치가 됐고요.
음.
반면에 뭐 이 함대는 이제 한 척이 이제 배치가 됐고 하나 남은 을지문덕함이 배치가 돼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함대에는 이런 그 광개토왕급은 없습니다.
없죠.
없죠.
음.
그리고 이제 이 함대로 좀 넘어가 보겠어요. 이제 십이 전대는 소개를 안 시켜드린 게 똑같아요. 이 함대도 이십이 전대가 있는데 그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랬고, 그래서 이제 이 함대는 이제 그 주요 저 작전 지역이 서해죠.
아, 네네. 아.
여러분들 잘 <laughs> 알고 있는 서해입니다. 여러 그 사건도 있었죠.
그죠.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이 이 함대는 그 모항은 평택이죠. 평택항이 모항이고 그 이십일 전투전대, 이십이 전투전대, 이십삼 전투전대 이렇게 삼 개 전대가 똑같이 있고 구성도 똑같습니다. 앞서 소개를 안 드린 이십이 전투전대 위주로 소개를 드리면 그 바로 다음 급이죠.
음.
뭐 포항급과
음.
윤영하급.
그렇죠, 윤영하급이 주력으로 있습니다.
윤영하급. 예.
이 함대의 특징으로서는 인천 방어사령부가 별도로 있죠.
예.
음.
음.
거기에 이십칠 전투전대가 별도로 있는데 그 이십칠 전투전대는 그 이 함대의 직할로 있는 그 해, 이 해상 전투단의 직할로 있는 이십삼 전투전대의 그 고속정 편대들이 같이 이제 편제돼 있는 상황입니다. 전투부대는 아닌데 그 일함대에서 제가 지금 어, 스킵하고 넘어간 조기경보 전대들이 있어요.
음.
그 백팔 조기경보 정대가 일함대에 있고 일함대에는 한 개 조기경보 정대가 더 있습니다.
음.
일일팔 조기경보 정대가 있는데 그건 아주 중요하죠. 일일팔 조기경보 정대가 어디에 있을까?
섬에 있을 것 같아요.
오, 콜레 맞았어요.
네, 네.
오.
어떤 섬일까요?
좋은 섬에 있죠.
네,
그거 네.
울릉도 있겠지.
울릉도.
그렇지.
좋은 섬이
아니 뭐 일,
울릉도입니다.
아니
독도에
뭡니까 또.
왜냐면 <laughs> 왜냐면 울릉도의 원래 이름이 조선시대 무릉도라고 불렀는데 그게 무릉도원의 그 무릉자랑 한문이 똑같아요.
없냐고 따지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어.
네.
음.
울릉도에 한번 저 여행을 가시면 그 울릉도 남쪽에 그렇습니다.
도동항 쪽이면
예, 뭐 그 위치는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그쪽에 공군 그 레이더 기지가 있고
네.
예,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해군 레이더 기지도 뭐 가까운 곳, 그거보다는 좀 떨어져 있지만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아, 그럼
그 레이더 기지가 바로 어, 일일팔 조기경보 전대입니다.
음. 그게 왜 독도에 없냐라고 따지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음.
거긴 경찰이지, 경.
독도는 아니 경찰인 것도 있고 독도에는 그런 시설을 놓을 만한 땅 자체가 없습니다.
그쵸. 네.
네, 두 번째 말이 정답이죠.
너무 좁아요, 진짜.
네, 뭐 조기경보 전대라고는 하지만 거기에 그 해군 그 헬기들 해상 작전 헬기가 착함할 수 있는 착함 음, 시설도 있고요. 어, 그래도 제법 시설이 됩니다. 뭐 격오지라고 표현할 정도의 그런 그 아주 떨어진 곳이고 거기에 이제 근무하시는 그 장병분들 수고 수병분들 수고 많으신데 에, 우리가 이 기회에 격려의 어떤 그런 마음도 가져보는 것도 좋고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자, 이렇게 이 함대, 일 함대를 잠깐 얘기하고 다시 이 함대로 넘어가서 이 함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기경보 전대들이 있습니다.
음.
이공팔 조기경보 전대, 이일팔 조기경보 이렇게
음.
음.
이제 에, 편제가 되어 있고요. 바로 삼 함대로 넘어가 볼게요.
네네.
삼 함대도 역시 마찬가지이긴 합니다만 삼 해상 전투단 예하에 삼십일 전투전대가 있고 삼십이 전투전대가 있고 은 없어요.
음. 그거 삼십삼 또 있나? 어, 왜요?
없습니다.
어이?
네.
거기는
딴 데는 삼이 다인데 왜 여기 차별하는 건가요?
최근에 이제 그,
네, 차별 맞습니다.
어.
그 부분을 이제 편제를 이제 다시 이제 조정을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그 광개토왕급도 없고 그 다음에
음.
음.
울산급은 계속 퇴역 함정들이 퇴역이 예정된 함정들을 내려 보내다 보, 보니까 아, 좀 한 개 전투전대의 의미가 아, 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중간급이 없어요, 사실은.
음.
어, 그래서 고속정 전대는 있고 그 다음에 예, 울산급, 뭐 포항급 음, 요런 전투함들이 주로 이제 삼십일 전투전대에 배속돼 있는 어, 전투함입니다.
음. 예.
이런 전투함들은 그 예배속이 아주 자주는 아닙니다만은 퇴역을 앞둔 시점에 따라서 좀 많이 예배속이
음.
음.
이제 변경이 되고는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어느 전투함은 어디 소속이다라고 딱 이렇게 예, 못을 박지는 않고 있습니다.
야, 그 울산 포항급도 이제 다 퇴역하는 시대가 돼가네요, 진짜
그렇죠.
네.
생각해보니까 참.
오래됐죠.
네.
예.
그 뭐 해군의 편제가 굉장히 쉬운 건 일, 이, 삼을 했잖아요.
네.
사는 이제 안 좋은 숫자,
그렇죠, 안
네, 네.
우리가 이제
쓰죠.
그죠.
거부하는 숫자 당연히 빠지고, 오성분 전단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성분 전단이요?
네, 성분 전단.
어,
성분이 어떻게 되나요, 그럼?
네, 그렇습니다.
기능성 성분 뭐 이렇게 재밌는. 네.
예, 바로 그러한 그 전대들이 이제 모아져 있는 거죠. 그 기뢰 전대라든가
아.
아.
뭐 상륙 전대.
근데 왜 성분이라고 했을까요?
네.
이름을?
글쎄, 그거에 대한 정확한 어원은 잘 모르겠어요.
좋은 말이 많을 텐 것 같은데.
어, 이를테면 어떤 게 좋을까요?
오 기뢰 전단, 오 소외 전단 이렇게.
아니, 아니 그렇게는 안 돼. 그게 이제 그렇게 되겠죠. 이제 기뢰 부대가 기뢰전에 과-, 특화된 그 함정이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편제를 늘려서 부대를 갖다가 상승시켜야 된다 그러면 어, 전단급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뭐 오 기뢰 전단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그 정도가 아니니까.
성분하니까 어감 자체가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북쪽에서 쓰는 그죠?
<laughs>
거기다가 이게 뭐냐면 그 번역이 잘못된 건데 최근에 아제르바이잔이랑 이제 아르메니아 전쟁이 끝나고 이제 평화유지군으로 이제 러시아군이 이제 들어가는데 십오 여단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서 잘못해갖고 번역을 십오 특수동력여단으로
음. 음.
아,
음.
쓴 거예요.
동력여단?
근데 특수동력여단이라고 쓴 거예요.
그게 아마 자동차화 여단 뭐 이런 거를
그래서 맞아요. 네네.
모터, 모터
번역하기가 못,
자동화 여단?
이걸 갖다가 그렇게 번역했구나.
네.
모토벨라이스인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그냥
뭐 그냥 구글에다 돌리고 그걸
말 그대로 구글 번역기
그렇죠,
해석했나 보죠 뭐.
돌렸네.
예.
그래서 저는 이걸 볼 때 아, 러시아군이 이족보행 병기를 도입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좀
어.
뭐 거듭 얘기드리지만 우리나라의 그 언론사 기자분들이 기본적인 상식은 좀 갖고 있어야 돼요.
네, 했었죠.
러시아의 기본적인 편제 아주 유명하잖아요. 자동화 사단, 자동화 여단.
그리고
이게 지금 성분 전단을 보니까요.
네.
구성하다 성자하고 나눌 분자예요.
아,
그러니까 나눠서 구성된다라는 거니까요.
음, 그런 거죠. 어. 그냥 기능별로, 기능별로 좀 그 지원 내지는 다르게 특화된, 전투는 전투지만 다른 특화된, 뭐 소외 작전을 하는 특화된 그런 전투 매우
음. 매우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영어로는 Naval Component Operations니까 쉽게 얘기해서 기본 전투 외에 어떤 다른 구성 요소들을
중요하죠. 예. 네.
그러면
네, 네.
모았다라는 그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지원자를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지원하고는 조금 다르요.
애매하긴 한데.
지원은 그 별도의 부대가 또 있죠. 그
아니면은 더 알기 쉽게 제오 기타 전단.
네.
네.
그 좌우간 언어적으로는 조금 이해가
예. 음.
네.
와닿지는 않네요.
네.
예.
그런 특징이 있는 오 성분 전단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육 항공전단이 있습니다.
요건 이해 쉽네.
음, 네네.
아주 쉽죠? 네.
음.
항공전단은 이제 초계기, 이제 해상 대잠 초계기를 운영하는 부대를 육십일 전대로 하고 있고요. 육십일 전대 예하에 세 개의 대대가 있습니다. 비행대대가 있는데 한 개의 비행대, 뭐 말씀드리면 육일오 비행대대는 바로 제주에 있죠.
제주도에 있죠.
나머지 뭐 육일일, 육일삼은 포항에 있습니다.
포항에.
포항에.
네, 이렇게 뭐 작전을 하고 있고요. 또 육십이 해상 작전 헬기 전대, 전, 전대가 있습니다.
음.
그 전대도 예전에는 이제 두 개 대대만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에이에이치 일오구가 들어왔잖아요.
예, 버려.
그래서 그 들어와 가지고 새롭게 그 각 함대에는 항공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 함대의 항공대를 해체시키고 그 부분을 이제 육이이 비행 대대로 이제 개편해서 그 기종만 여덟 대가 이제 그 운용하고 있고요.
음.
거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그 피팔에이 포세이돈 초계기가 내년, 내년 말에 후년 들어오는데 양양으로 간다는 설이 있던데 맞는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양양?
양양에 배치한다는 설이 있더라고요.
양양은, 네, 양양은 배치할 가능성이 커요.
에?
그죠?
네, 왜냐하면,
하긴
글로 간다는 얘기. 나 저도 포항으로 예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뭐 포세이돈 시간에 뭐 좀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예전 포세이돈이 들어올 시점에 그 보잉의 브리핑을 좀 받았는데 거기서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포세이돈을 우리가 이제 도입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상당히 뭐 그냥 우리가 흔히 표면적으로 알고 있는 대잠 초계 작전만 위해서는 절대 아니더라고요. 예.
아.
그렇기, 네, 그렇기 때문에 전진 배치를 시키는 거고, 그 정도 돼야 all 커버가 돼요.
그 기능 때문에. 음.
아니 그리고
심지어 뭐 중국 근방에 심양군구까지도 커버된다는 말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하기에 이게 얘기가 다른 데로 가는데 그 원하는 기능을 하는 거를 또 이번에 구매 목록에는 빠져 있잖아요.
네. 어, 그거는 이제 제가 듣기로는 뭐 자꾸 우리 국산을 고집하는 병, 어, 경우가 있는데, 공군에서의 뭐 일인트랄지 시긴트의 그 장비를 국산화하고 있고, 우리가 뭐 전자전에 대해서 특화를 해, 물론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것 때문에 빠진 겁니까?
그렇게 발전하려는 어떤 일환으로 그 부분도 그렇게 욕심을 내는 것 같은데 결정된 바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구매 목록에는 빠져 있던데.
아니 그 예. 아.
네네.
네, 목록에는 빠져 있는. 자, 그래서 뭐 계속 소개드리면 육십삼 해상 헬기 전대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유에이치 육십을 주로 이제 운영하고
음.
음.
있고요. 뭐 브이아이피 이제 수송도 있고요. 그다음에 쭉쭉 뭐 설명드리면 팔 전투 훈련단도 어, 있습니다. 그 우리가 뭐 한산도함이 이제 그 어, 작전이 들어갔잖아요.
목포에 있던 거. 음.
그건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각종 전투 훈련, 음, 뭐 지상에서든 해상에서든 하고 있고요.
음.
자, 이제 뭐 해병대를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네.
근데 박 의원님 시간도 많고 그런데 여유 있게 다음 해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해병대는
그런데 제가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이제 올해 안에 에, 공군까지 다 끝내려는 독담 녹화.
별도로 혼자 독담 녹화를 하시면.
<laughs>
그러고 보니까 칠기동 전단이 아직 안 나온 거.
그러니까요.
칠기동 전단 이제 아까 이제 세종대왕함을 살짝 하면서 어, 세종대왕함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칠기동 전단으로 갔다 하면서 이제 뺐는데, 칠기동 전단은 뭐 칠십일 전대와 칠십이 전대 두 개의 전대가 있습니다.
아. 예.
여기도 삼은 없나요?
있을 그럴 전투함이 모자라요.
아, 제가 칠십삼 년생이라 칠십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예.
그래가지고 케이디엑스, 케이디디엑스가 그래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어, 저 칠십삼을 위해서요?
그렇죠.
네.
해병대는 뭐, 뭐 이걸 많이 얘기해서 다 알고 있습니다만은 뭐 일 사단, 이 사단 어디에 있는지도 다 알고 어떤 편제인지도 아는데, 편제가 좀 바뀐 건 예하 연대가 아니고 전부 여단화했습니다.
네.
음.
음.
어, 그것이 좀 다르고요. 어, 여러 가지 특화됐던 이야기, 그런 이야기 많은 그 시간을 통해서 다 드렸던 얘기고요.
그다음에 뭐 어, 육여단, 백령도의 해병 육여단의 편제도 네 개 대대로 돼 있는데 그것도 어, 다른 표-, 시간에 뭐 소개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네.
제주도에는 구여단이 있고 뭐 이상이 이제 해병대 편제입니다.
음.
네, 말씀해 주시죠.
일단 어찌됐건 간에 지금 북한을 견제하기 위한 우리 해군이 지금 존재하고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네.
그러면은 북한의 지금 해군력은 좀 어떤 상황이에요?
북한의 해군이 오백 톤급 이하의 에, 전투함 위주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 드릴 수가 있고요. 뭐 수많은 국방백서엔 수많은 척이 뭐 사백이십 척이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 운영하는 척수는 상당히 미미하고요. 또 하나 마양도 어, 그 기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마양도 기지의 그 잠수함 부대들이 가장 대규모로 있습니다. 그것들이 에, 가장 우리에겐 위협이 될 수 있는 비대칭의 위협이 될 수 있는데 거기를 집중 감시 정찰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그 그러면은 그 잠수함 부대를 거의 주력으로 사용한다는 건데, 그러면 우리나라 무기 체계에서는 해군이 갖고 있는 것 중에 제가 알기로는 홍상어?
네,
네.
예,
대잠 미사일이죠.
그렇죠.
예, 대잠 미사일 보통은 그것으로 타격을 많이 하는지.
뭐 그것도 있지만은 뭐 수상 대잠 전력도 상당하지만 우선 탐지가 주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마양도 기지에서 출항할 때부터 탐지 추적을 음. 하고 있고요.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은 수중에 특히 이 헌터킬러 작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수중에서 더 어, 깊숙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해면 그 이백 미터 이하는 이제 미 해군이 맡고 있고요. 이백 미터 이상은 대한민국 해군.
어.
어, 그, 그러고 보니 그걸 소개 안 드렸네. 그 해군의 구전단, 예,
잠수함배
잠수함. 아.
잠수함 전단을 소개 안
<laughs> 주력을
다.
드렸네. 네.
빼먹었어요.
또, 하, 또
네.
다 녹았네. 또 해야
하셔야겠다. 어.
이 잠수함 전단은 워낙 그 전략 자산이기 때문에 뭐 여러 군데서 나왔기 때문에 그때 또 편제를 소개를 해드리는
되겠네요.
예.
걸로 하겠습니다. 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해군과 해병대를 기본적인 건 다 훑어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자세한 건 또 떠나는 시간에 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자, 정치와 함께 경례 밀떡!
밀떡!